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거룩하신 보좌 앞에 불러주셨습니다. 여러분, 에, 저는 어저께 수원에 다녀왔는데 주님께서 큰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제가 어저께 새벽기도 나오는데 계속 수원에 가야 되겠다 그런 마음을 계속 주님께서 감동을 주셔서 제가 예배 마치자마자 이 부 예배 마치고 그냥 출발해서 수원 순종교회 다녀왔습니다. 예, 주님께서 아름다운 만남을 준비해 주시고 또 이제 여러분들을 또 하나님께서 치료해 주시고 변화시켜 주셔서 얼마나 감사했는지 몰라요. 저는 그냥 들리러 갔는데 <laughs> 가니까 벌써 여러분, 여러분들이 예배를 기다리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예배를 인도하고 같이 예배를 드렸습니다. 예배를 드리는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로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준비된 만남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거죠. 성경 말씀에 보면은요, 요한복음 말씀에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오고 싶어서 왔는 것 같지만 제가 거기에 여러분 수원에 제가 간 게 아니라 성령이 저를 보내셨잖아요. 거기에 여러분들이 오셨더라고요. 그분들이 여러분 주님께서 보내신 거죠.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예? 주님이 우리를 택하신 겁니다. 그래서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시되 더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리 하심이니라 말씀하시죠. 그래서 우리는요, 우리의 인생 가운데 이렇게 만남을 주신 것을 참 소중하게 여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어저께 막 하나님 앞에 얼마나 깊은 영적인 깨달음을 또 주시는지요. 하나님 앞에서 주님께서 만남을 주신 것을 가장 소중하게 갖고 와야 되겠구나. 어제 그 마음이 막 진짜 많이 드는 거예요. 야, 하나님께서 만나게 해주신 만남인데 우리 온라인 성도님들도 마찬가지잖아요. 여러분, 예수님 아니면 우리가 어떻게 만나겠습니까? 예수님 아니면 우리가 어떻게 만나? 여러분, 저는 어저께 여러분 막 수원에 가서 여러분 어떤 집사님을 만났는데 전에 수원에 가서 집회할 때 하고 지금 하고요, 완전히 인생이 완전히 변하셨더라고요. 얼마나 변하셨는지 몰라요. 얼마나 아름답게 변하셨는데 그때 여러분 그 가정에 여러분 사랑하는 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제목이 있었거든요. 목사님, 목사님, 저희 아들, 사랑하는 아들을 위해 기도해 주세요. 그렇게 했는데 여러분, 예, 이 아드님이 막 요번에 막 얼마나 얼마나 은혜를 받고 변했는지 제가 막 어제 막 감, 감격이 막 임하더라고요. 여러분, 그래서 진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이 만남을 아름답게 가꾸어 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온라인 모든 성도님들의 삶 속에 강력한 영적인 변화가 일어나고 온전한 치유, 온전한 영적인 회복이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저는요 진짜 실패와 좌절과 절망 가운데 살던 사람입니다. 진짜 삶에 대한 희망이 없었습니다. 소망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좌절하고 낙심했습니다. 제가요, 여러분, 제가 몇 번 간증을 드렸지만 제가 삼수생입니다. 삼수생. 그러니까 여러분 실제로 그 뭐 신학대학교에 오래 있다가 여러분 신학대학교에 간 것까지 얘기하면 사수해가지고 <laughs> 신학대학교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저에게는요 세상 학문을 하게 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저를 여러분 시간이 오래 지났지만 저를 신학교로 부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저는 주님을 만나고 저의 인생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저는 실패와 좌절과 절망 가운데 살던 앞이 캄캄하고 미래가 없고 소망이 없던 그런 인생입니다. 제 마음속에는 이렇게 살아서 뭐하나 그런 마음이 가득했고, 여러분 제가 여러분 예, 살고 싶은 마음이 없었던 사람이에요. 근데 주님이 저를 만나주신 거예요. 주님이 저를 만나주신 거예요. 얼마나 얼마나 감사한지요. 제가 여러분 전에도 간증을 드렸지만 제가 제 친구 집에 놀러 갔는데 제 친구 집에 그 위에 연못이 있거든요. 그 연못이 있는데 그 연못가에서 그 친구하고 여러분 둘이 대화를 나누고 그리고 있었는데요. 예? 밤이 되었죠. 깊은 밤이 되었는데 제가요 여러분 제정신이 아니었던 겁니다. 제가 막 연못을 향해 막 걸어 들어가고 있더래요. 막. 그러니까 이 친구가 막 깜짝 놀랐는 거예요. 제가 연못을 향해서 막 걸어 들어가니까 막 물이 막 무릎에 허리에 막, 막 물이 잠기고 들어가는데 막 걸어 들어가니까 연못을 향해 걸어 들어가니까 이 친구가요 막 여러분 운동하는 친구거든요. 태권도가 뭐 사 단인가 삼 단인가 사 단인 그때 벌써 한 삼 단 정도 됐을 거예요. 그런데 막 큰 힘도 대단하고 그런 친구인데 막 저를 막 그 연못에 급히 쫓아 들어와갖고 저를 그 여러분 거기에서 건져낸 겁니다. 저는 그게 하나님의 손길이라고 여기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거기서 죽었어야 되는 사람이에요. 근데 주님 저를 거기서 살려주신 겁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저에게 여러분 다른 걸 만나게 해주신 게 아니에요. 복음을 만나게 해주셨습니다. 여러분 아주 작은 사영리 책자들을 만나고 복음서적을 만나게 해주셨습니다. 여러분 신앙서적을 만나고 여러분 사영리 복음책자를 만났는데 그게 저희 인생을 강력한 영적인 변화가 가져오게 하신 겁니다. 여러분 그 말씀을 보니까 여러분 내가 주인이 아니더라고요. 내가 주인이 아니더라고요. 나는 내가 주인인 줄 알고 살았는데 내가 주인이 아니더라고요. 예? 하나님이 나를 이 땅에 보내셨고 하나님이 나를 지으셨고 하나님이 나를 만드셨더라고요. 만드신 분이 주인이잖아요. 근데 내가 주인 노릇해서 내가 거기 사영리 책자에 보면은요 두 가지 원 그림이 나오잖아요. 제가 전도하려고 여기 그려갖고 다녔습니다. 예, 사영리 그 그림을요 여기다가 여러분 원을 이렇게 두 개 그려갖고 다녔어요. 이 원은요 동그라미가 똑같은 동그라미 원이 있는데 이 중심에 내가 앉아있어. 내가 내가 주인 아는 내가 주인인 줄 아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내 인생의 큰 문제, 작은 문제, 미래에 대한 문제, 배우자 문제, 내 인생의 여러 가지 직업 문제, 모든 것들을 내가 여기 주인에 앉아 있, 중간에 앉아 있으니까 내가 이거를 다 주관하고 살았던 거니까. 그러니까 나의 인생은 진짜 여러분, 예? 내 인생의 모든 일들이 그냥 막 뒤엉켜 가지고 더 이상 내가 감당이 할 수 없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사영리 책자를 만났는데요. 여러분 이게 내 모습이더라고요. 이 두 번째 모습은 이 똑같은 내 원인데 이 중심에요 예수님이 딱 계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나의 창조주 하나님이세요. 나를 이 땅에 보내셨고 나를 지으신 하나님, 나를 만드신 하나님. 그래서 내가 주인이, 나의 주인이지만 그 예수님을 내가 거절하고 내 맘대로 산 것이 죄거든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 내 맘대로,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내 계획대로, 내 고집대로 산 것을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하늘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와서 내 죄를 갚아주시고 십자가에서 내 죄를 대신 갚아주셔서 죄의 값인 사망을 지불하시고 나를 용서하신 거예요. 나를 그 보배로운 피의 사랑, 십자가의 사랑으로 나를 값주고 사신 거예요. 그래서 이 값주고 사신 예수님이 이제 내 중심에 와서 이 원, 똑같은 원의 중심에 예수님이 주인이 되신 겁니다. 그리고 나는 여기 내려와 있어요. 예? 나는 예수님이 주인 되시니까 그때부터 내 인생에 여러분 모든 관계를 주님이 책임지시고 미래와 내 인생의 직업과 내 인생의 만남과 내 인생의 모든 것들을 예수님이 주관하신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저는 첫 번째 그림에 속해 있더라고요. 내가 주인 노릇하고 있더라고요.
그때 제 마음속에 얼마나 간절한 마음이 들었는지 이 두 그림 속에 어떤 그림에 속하기를 원하십니까? 그런 질문이 있거든요, 사영리에. 근데 그때요, 진짜 하나님 앞에 여러분, 제가 이제는 내가 주인이 아니라 예수님이 주인 되시기를 원합니다. 이거를요, 진정으로 고백한 겁니다. 예수님만이 나의 주인입니다. 한번 따라하면 예수님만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이것을요, 진정으로 진실하게 고백한 게 가식이 아니라 거짓말이 아니라 여러분 그냥 한번 해보는 말이 아니라 내 중심에 진정으로 예수님만이 저의 인생에 오직 예수님만이 이제 주인 되어 주시고 예수님 진짜 내 인생에 엉켜있는 이 모든 문제를 예수님께서 주관해 주십시오. 예수님께서 저의 인생을 변화시켜 주십시오. 제가 그렇게 기도한 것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기도했는데 여러분 진실하게 기도하면 반드시 성령님이 역사하십니다. 예수님, 제가 주인 노릇했던 죄를 용서해 주세요. 제 마음대로 제 뜻대로 제 생각대로 제 계획대로 제 뜻대로 살았던 죄, 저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이제는 오직 예수님만이 주인이십니다. 예? 오직 예수님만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이 고백이요, 여러분 그게 믿음이더라고요. 저는요 교회 왔다 갔다 하는 게 믿음인 줄 알았는데 여러분 이 말씀이 성경 속에 다 있더라고요. 성경 속에 다 있더라고요. 성경 속에 그 말씀이 다 들어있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의 말씀이 뭡니까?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교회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영접하는 것. 여러분 마음속에 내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조금 전에 찬양 불렀잖아요. 피하지 말라 피하지 말라. 우리가 곁길로 피해도 우리 마음속에 오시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그 예수님을 여러분 내 마음속에 진정으로 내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나의 주인으로 영접하는 거죠. 내가 나를 바꿀 수 있습니까? 저는요 저를 절대로 바꿀 수 없는 사람이요. 그때 제가 여러분 알코올 중독에 걸려 있었고 여러분 담배 중독에 걸려 있었고 여러 가지 여러분 중독에 걸려 있었는데 제가 저를 어떻게 바꿉니까? 근데 예수님, 저는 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 제가 믿음의 비밀을 깨달은 거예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 예수님을 내 안에 영접하는 것, 예수님을 믿는 것이 믿음이요. 그렇게 하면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이 확실하게 깨달아진 겁니다. 그러니까 내 안에 예수님을 영접합니다. 내 인생에 오직 예수님이 주인 되어 주시옵소서. 그 고백을 하고 예수님, 이제는 제가 아니라 예수님께서 저를 변화시켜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했더니요, 여러분 주님께서 제 친구들도 변화시켜 주시더라고요. 그렇게 막 저 친구들하고 여러분 막 그 술 먹고 일 차, 이 차 막 이렇게 술 먹고 다니던 그런 친구들이요, 주님께서 그 친구들을 다 정리하게 주님께서요 저를 변화시켜 주시는 겁니다. 주님이 저에게 여러분 그 술을 다 끊을 수 있도록 해주시고 여러분 그 중독을 다 끊어낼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신 겁니다. 주님께서요 여러분 저의 인생에 성령이 역사하시니까 내가 바꾸는 게 아니라 주님이 저를 새로운 피조물로 새로운 창조물로 바꾸신 겁니다. 여러분 내가 절대로 바꿀 수 없습니다. 내 안에 나를 지으시고 나를 만드시고 나를 창조하신 예수님이 내 안에 오셔야 진짜 나를 새로운 피조물로 나의 인생을 새롭게 변화시켜 주시는 겁니다. 제 안에 오셔서 저의 인생을 변화시켜 주시기를 시작하는데요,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죠. 제 안에 여러분 열등감이 떠나가 버렸습니다. 저는 이게 기적 중에 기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제 친구들은 그때 대학교 다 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삼수생이었습니다. 얼마나 열등감, 비교의식, 좌절감, 절망감에 시달렸겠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주님께서요 제게 다가오셔서 주님께서 오직 예수님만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저의 왕, 저의 유일한 통치자, 예수님이 저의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했더니요, 예수님께서 제게 다가오셔서 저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세상 사람들 가운데 인정받지 못하던 사람이었습니다. 열등감, 비교의식, 좌절감, 큰 고통 속에 살고 있었는데 주님이 제게 찾아오셔서 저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다. 너는 내 것이다. 주님이 저에게 사랑 고백을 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세상 사람들은 저를 인정해 주지 않는데 제게 예수님이 오셔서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저는 초라한데요, 예수님. 저는 아무것도 아닌데요. 저는 열등감, 비교의식에 좌절감에 절망감에 사로잡혀 사는 저는 초라한 인간입니다. 그런데 주님이 말씀을 저에게 주셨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우리가 의로울 때가 아니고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는 겁니다. 주님이 그때 저에게 가장 강력하게 감동하셨던 게 뭔가 하면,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저는요, 믿음이라는 것은 주님의 사랑의 프로포즈를 받아들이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주님의 그 애절한 사랑, 여러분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까지 나를 사랑하신, 목숨까지 내어주시기까지 나를 사랑하신 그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제 안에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주님, 제가 이렇게 부족한데 저를 사랑하시나요? 근데 주님이 저에게 찬양을 주셨습니다. 어떤 찬양을 주셨는가 하면, 사랑의 주님이 날 사랑하시네, 내 모습 이대로 받으셨네. 사랑의 주님이 날 사랑하듯이 나도 너를 사랑하며 섬기리. 그 찬양에서 사랑의 주님이 날 사랑하시네, 내 모습 이대로. 사랑의 주님이 날 사랑하시네, 내 모습 이대로 받으셨네. 여러분, 저는 키도 작고 외모에 대한 컴플렉스도 있었고 저는 좌절감, 실패, 절망 가운데 사로잡혀 살았는데 주님이 저에게 찾아오셔서 저를 내 모습 이대로 사랑해 주신다는 거예요. 사랑은 내 모습 이대로 사랑해 주시는 거예요. 그게 진짜 사랑입니다. 진짜 사랑은 모습, 내 모습 이대로 사랑해 주시는 게 진짜 사랑이죠. 여러분, 주님께서 제게 찾아오셔서 저의 인생을 완전히 변화시켜주고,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하노라. 나는 너를 지명하여 불렀노라. 주님이 저에게 그 애절한 사랑을 고백하시는데 가슴이 터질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막 주님의 사랑이 저에게 막 쏟아져 부어져 들어오기 시작하는데, 여러분, 제가 그 주님의 사랑을 감격하고 주님의 사랑을 영접하고 받아들이니까 여러분, 저는 더 이상 비교의식과 열등감에 시달리지 않는 거예요. 주님이 나를 가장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시는구나. 주님이 나를 가장 사랑하시는구나. 여러분, 제 친구들은 예수 안 믿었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제가 이 땅에 발을 딛고 살지만 저의 영적인 신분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하나님의 나라의 시민권자가 된 거예요. 저의 인생의 가치는 이 땅에 있지 않고 하늘의 가치로 바뀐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저에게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저에게 저를 그렇게 괴롭히던 비교의식이 날아가 버렸습니다. 열등감이 사라져 버렸습니다. 여러분, 비교의식과 열등감이 사라지고 제 안에 거룩한 영적인 자존감이 생기는데, 이야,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구나.
나는 주님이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시는 하나님의 자녀이구나. 이 감격 속에 막 저의 인생이 놀랍게 변하네요. 거기에다가요, 이렇게 예수님, 저의 예수님만이 저의 왕이십니다. 저의 주인이십니다. 오직 예수님 제 중심에 오셔서 저의 인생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가장 아름답게 변화시켜 주십시오. 막 그렇게 기도하기를 시작하는데요. 여러분, 주님이 저를 변화시켜 주신 겁니다. 저에게 성령이 임하셨는데 성령이 저를 완전히 주님의 사랑으로 저를 완전히 점령하시고, 그리고는요, 여러분, 제가 성령 세례를 받고 성령을 성령 세례를 받고 나를 사랑해 주시는 예수님, 나를 목숨같이 생명같이 사랑해 주시는 예수님, 그 주님의 사랑을 내 안에 받아들이고 저의 인생이 변화됐, 변화됐잖아요. 그리고 제가 새벽기도 가서 교회 문을 열고 나오는데 한 여덟 시 넘었던 것 같아요. 교회 문을 열고 여러분 나오는데, 여러분 교회 문을 열고 나오는데 그 플라타나스 그 가로수 잎들에 여러분 이슬을 머금은 큰 나뭇잎들이요, 춤을 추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이 그렇게 아름답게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그 모든 나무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기쁘게, 하나님을 경배하는 거예요. 여러분, 너무너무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잖아요. 저는요, 앉은뱅이가 일어나고 병든 자가 고침받는 것도 기적이지만 제가 변화된 게 가장 큰 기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저의 인생이 변화된 거예요. 제가 변화되니까요, 세상은 아름다워지는 겁니다. 내가 변화되니까, 내 눈이 변화되니까 여러분 길거리에 지나가는 사람도요, 여러분 지나 보이지 않더라고요. 주님께서 저에게 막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에브라임이여 내가 너를 어떻게 놓겠느냐, 이스라엘이여 내가 너를 어떻게 버리겠느냐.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돌이켜 나의 긍휼이 온전히 불붙듯 하도다. 주님은 우리를 막 불타는 사랑으로 사랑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요, 주님 앞에 무릎 꿇었는데 주님께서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아멘을 안 하시네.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너를 향한 나의 사랑이 불붙는 것 같아서 그 불을 끌 수가 없다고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바로 여러분을 향한 주님의 애절한 사랑 고백입니다. 여러분, 믿음은 주님의 뜨거운 사랑을 경험한 데서 나옵니다. 여러분, 이 주님의 사랑을 거절하지 말고 피하지 말고 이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여러분 안에 모셔드리고 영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교회를 오 년 다니고 십 년 다니고 이십 년 다닌 사람도요, 믿음을 모르더라고. 믿음이 뭔지를 모르는 거예요. 믿음은요, 여러분, 인격적으로 예수님을 내 안에 왕으로 주인으로 영접하고 모시는 게 믿음입니다. 교회 왔다 갔다 하는 게 믿음이 아니요, 오직 나를 위해서 보배로운 피를 쏟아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내 죄와 내 죄를 갚아주신 그 십자가의 사랑을 생각하면서 예수님을 내 안에 주님으로 왕으로 영접하는 거예요. 나의 구주로 영접하는 거예요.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마음의 문을 열면, 누구든지 누구든지 큰 자든지 작은 자든지 남자든지 여자든지 여러분 높은 자나 낮은 자나 있는 자나 없는 자나, 여러분 젊은이나 노인이나 누구든지 누구든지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마음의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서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그게 뭔가 하면 주님과 영적인 교제를 얘기하는 거예요. 주님이 내 안에 오셔서 나를 변화시켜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구약 성경에 보면은요, 여러분 에스겔서 말씀에 보면 너무 놀라운 말씀이 나옵니다. 내가 너희들에게, 내가 너희들에게 너희 안에 있는 굳은 마음, 상처난 마음, 아픈 마음, 고통스러운 마음, 너희들 안에 있는 이 굳은 마음을 다 제거해주고 너희 안에 새 영, 새 마음을 주리라. 여러분 안에 새 영, 새 마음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놀라운 사실입니까? 여러분, 새 영, 새 마음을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호두 껍질처럼 단단한 우리의 자아를 깨뜨려서 진짜 여러분이 여러분의 심령을 주님 앞에 깨뜨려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받아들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단단한, 여러분 호두처럼 단단하면은 여러분 얼마나 주님의 은혜가 들어갈 수가 없는 거죠. 주님의 사랑이 들어갈 수가 없는 거죠. 자기 고집, 자기 아집, 자기 여러분 자기로 자기로 똘똘 뭉쳐져 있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들어가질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호두, 호두 껍질을 막 팍 깨뜨리면 여러분 그게 깨어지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의 심령을 회개로 깨뜨려서 이제는 제가 주인이 아닙니다. 예수님, 제가 주인 노릇했던 죄를 용서해 주세요. 예수님, 제가 주인이 아닌데 제가 주인 노릇했기 때문에 내 인생은 이렇게 고통과 아픔 속에 빠졌던 겁니다. 예수님, 제가 이제 진리를 깨달았사오니 주님, 제 호두껍질처럼 단단한 제 자아를 깨뜨리고 예수님을 영접합니다. 예수님을 모셔드립니다. 예수님의 그 사랑의 프로포즈를 받아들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믿는 것은 다른 게 아니에요. 우리를 향한 그 애절한 사랑, 그 놀라우신 사랑, 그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 우리를 사랑하시되 생명을 바치기까지 우리를 사랑해 주신 그 주님의 사랑, 그 십자가의 사랑을 내 안에 내 자아를 깨뜨리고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내 마음과 내 생각 속에 성령이 역사해서 가장 아름다운 인생으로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변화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가요, 여러분 주님 앞에서 생각나게 해주셔서 말씀드립니다. 제가 하나님 앞에 막 변화될 때요, 여러분, 제가 예수님, 예수님, 제가 주인 노릇했습니다. 저 용서해 주세요. 제가 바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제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장본인입니다. 왜냐하면 저의 죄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거잖아요. 그렇게 진실하게 고백하는데요. 여러분, 눈에 보인 게 아니에요. 눈에 보인 게 아니에요. 제 마음속에, 제 마음속에 주님의 십자가가 나타난 거예요. 제 마음속에 주님의 십자가가 나타나. 제 마음속에 주님의 십자가가 나타났는데 그 주님의 십자가에서 여러분, 그 보배로운 피가 그 온몸을 찢기면서 흘러내리는 그 보배로운 피가, 여러분, 주님의 그 보혈이 뚝뚝 떨어지는 거예요. 어디에? 내 영혼에 떨어지는 거예요. 그 주님의 십자가, 그 보배로운 피의 사랑이 내 영혼에 뚝뚝 떨어지는 거예요. 제가 얼마나 감격했겠습니까? 여러분, 그 예수님의 그 보배로운 피의 사랑, 십자가의 사랑, 여러분이 받아들이는 게 믿음입니다. 내가 나를 바꾸려고 하면 안 돼요. 내가 뭔가 노력하려고 하면 안 돼요. 내가 노력하는 게 신앙생활이 아니요. 내가 항복하는 게 신앙생활입니다. 내가 나를 바꿀 수가 없어요. 여러분, 내가 주인이 아니기 때문에 내가 나를 절대로 바꾸는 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작심삼일이라는 말이 나오잖아요. 절대로 나는 내 인생을 바꿀 수가 없어요. 여러분, 주님께서 근본적으로 내 인생을 변화시킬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은 나를 지으시고 나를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들으시고 여러분의 가슴 자아를, 여러분의 단단한 호두껍질 같은 자아를 팍 깨뜨리고 여러분 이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 보배로운 피의 사랑을 여러분 안에 영접하고 받아들이기만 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의 인생의 강력한 영적인 변화는 주님이 주시는 겁니다.
너를 향한 나의 사랑이 불붙는 것 같아서 그 불을 끌 수가 없구나. 주님이 이렇게 저에게 말씀하셨어요. 오늘 새벽에 여러분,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불붙는 것 같아서 그 불을 끌 수가 없다는 겁니다. 꺼지지 않는 불, 모세에게 주신 그 꺼지지 않는 불이 여러분의 가슴 속에 예수의 피의 십자가의 사랑의 불길로 타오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저희들을 주님의 영광스러운 보좌 앞에 주님께서 지명하여 불러주시고 또 주님의 목소리를 듣게 해주시니 감사드립니다.